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에 보면 믿음이 약한 형제들을 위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들을 먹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마 이 문제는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물어왔던 몇 가지 이 교회의 실제적인 문제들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바울은 어떻게 그 문제에 대답했는가 하면 이 세상에 하나님이 한 분밖에 계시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여러분, 그렇다면 반대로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상은 이 세상에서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아무 생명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들을 먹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영향도 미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일반적인 음식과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은 전혀 다르지 않고 이게 우상의 제사로 드려졌던 음식이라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영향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음식일 뿐이고 또한 우리에게는 어떤 음식이든 먹을 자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확고한 믿음이 있고 우리에게 이런 음식을 먹을 자유가 있을지라도 더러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이 문제로 말미암아 시험에 들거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이 음식들을 먹지 않는 게 좋겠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8장 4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이어서 9장에 보면 바울은 또 말씀 사역자로서 자신이 교회로부터 사례를 받을 권리가 있지만 그는 스스로 텐트를 만드는 일을 통해서 그 권리를 내가 포기했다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바울이 이 복음을 위해 스스로의 권리를 포기한 것처럼 우리에게 무엇이든 먹을 권리가 있고 자유가 있지만 그 권리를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거죠. 9장 12절 말씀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0장은요, 왜 앞에 이 8장, 9장 얘기를 했냐면 바울은 앞서 8장에서 시작되었고 또 9장에서 조금 더 심화된 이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견해를 더 명확하고 그리고 그 사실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오늘 10장 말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10장에 이제 과거 이스라엘이 출애굽 당시에 겪었던 몇 가지 사건들을 이제 소환해내는데요. 우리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먼저 바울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들을 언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신령한 은혜를 누린 사람들이죠. 그들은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자신들을 인도하며 광야의 추위와 또 더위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는 것을 경험하죠. 어쩌다 한날 그렇게 된 게 아니고 늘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그것이 자신들을 보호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또 홍해 도하 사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도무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사건이죠. 앞을 가로막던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걷는 것처럼 그들이 바다를 건넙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이스라엘이 모세에게 속하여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홍해를 도하한 사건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전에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그들의 모든 과거가 완전히 청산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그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의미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세례라고 표현하는 이유는요, 이 홍해 도하 사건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보여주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는 우리가 죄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이전의 삶에 대해서는 죽는 것을 보여주고 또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새롭게 거듭남, 이 이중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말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실제적인 변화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여러분, 우리의 옛 사람, 옛 본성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는 거죠.
바울은 이 홍해 도하 사건을 이 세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되었다고 우리에게 말합니까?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집단적인 간음에 빠지기도 하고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시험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다가 결국 불순종하다가 이 출애굽 1세대는 그 광야에서 전부 어떻게 됩니까? 죽죠. 5절 말씀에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특별히 부름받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매일매일 경험했음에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행하다가 결국 징계를 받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 사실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와 풍성한 은사를 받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출애굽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를 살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출애굽 1세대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패당을 지어서 자기의 은사를 자랑하고 서로를 판단하고 교만하고 다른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음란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출애굽 1세대도 멸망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들과 같이 멸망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8장부터 시작된 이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이 성도의 삶, 성도의 모습이 무엇인가? 바울이 바라는 것은요, 그들이 지식을 따라 자유롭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신의 자유와 권리를 포기하며 그 포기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말하는 사랑이죠. 9장에서 바울이 어떻게 말했습니까? 나도 말씀 사역자로서 교회에서 사례를 받을 수 있고 그런 권리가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지만 바울이 어떻게 하죠? 그것을 포기하죠. 그렇게 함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그가 텐트를 지어서 팔며 생계를 유지하며 그가 사역을 이어갑니다. 내가 교회에서 사례를 받는 것이 당연한 권리이지만 나는 그것을 포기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것이 제사에 쓰였던 음식일지라도 그것을 먹는 것이 우리에게 하등 문제가 아니고 우리에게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충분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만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누군가 그 문제로 실족하거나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그 권리를, 그 자유를 포기하는 것이 좋겠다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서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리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자신의 모든 영광과 권리를 포기하고 이 땅에 오시죠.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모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제사에 드려진 음식을 먹는 건 아무 문제 아니죠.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습니다. 그것을 영향을 준다고 믿는 것 자체가 그 우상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죠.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음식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기 때문이 아니라 무엇 때문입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듯이 누구를 본받으라고 권면합니까? 나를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우리가 마땅히 주장할 수 있고 마땅히 가질 수 있는 것을 주를 위해서 또 주의 복음을 위해서 포기할 때 주님의 사랑이 더욱 세상에 드러나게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 얼마나 이중적입니까? 또 얼마나 가식적입니까? 예수를 믿고 천국에는 가고 싶은데 또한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누리는 것들은 또 다 동일하게 누리고 싶고 다 가지고 싶고 이중적이죠. 가식적이에요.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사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너무나 풍성한 은혜의 열매들이 고린도 교회에 맺혔는데 정작 그 삶에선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패를 나누어서 분열하고 분쟁하고 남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이중적이고 가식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31절에서 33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31절과 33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제가 중학생 때였는데요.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도덕 시험을 제가 치르고 있었습니다. 기말고사였는데 그 시험을 치를 때 저희 학교에는 그 담당 담임 선생님도 시험 감독관으로 들어오지만 그 학부모님들이 꼭 한 분씩 오셔서 시험 감독을 하셔야 했어요. 그 제가 도덕 시험을 치르는 시간이었는데 누가 들어오셨냐면 저랑 같은 반에 가장 친하게 지내던 친구의 어머니가 시험 감독관으로 오셨어요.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을 보고 있는데 어머니가 제 옆을 쓱 지나가시다가 제 시험지를 탁 보시고 제 한 문제가 틀렸다고 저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라고, 답이 틀렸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머니가 주신 사인을 제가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답이 무엇인지 제가 알았어요. 이제 그때부터 제 마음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를 고쳐서 내가 100점을 맞아야 되느냐, 아니면 그대로 틀려야 하나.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제가 고쳤을까요, 안 고쳤을까요? 고쳤으면 여기서 말을 안 하겠죠, 여러분. 네, 고치지 않고 부끄러운 100점보다 자랑스러운 95점이 되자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대로 틀렸어요. 그리고 나서 엄청 욕먹었죠, 부모님께. <laughs> 나중에 그 어머니에게 놀러가서, 그 집에 놀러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때 알려주셨는데 고치지 않았습니다. 네. 참 미련하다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아, 그래도 우리 경민이는 믿는 사람이라 좀 다르구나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고칠 수 있죠. 고쳐도 누구도 저를 비난하지는 않았겠죠. 그 어머니와 저만의 문제였을 테니까요. 그런데 제가 그 마음이 제 안에 양심의 가책이고, 아, 내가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그러지 말아야지. 그 어린 나이에 그게 부끄럽다는 걸 제가 알고 그걸 포기했더니 오히려 누가 더 드러나요? 우리 주님이 더 드러나요. 여러분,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죠. 우리가 권리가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아무 음식이나 먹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혹은 누군가에게 그것이 상처가 되고 시험이 된다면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을 포기할 때 누가 드러나요? 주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세상과 다름을 보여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주를 위해, 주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권리, 우리의 자유를 포기함으로 세상의 진리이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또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 얼마나 이중적이고 또 얼마나 가식적인지, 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처럼 살지는 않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이 주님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자유가 있고 그럴 권리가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 모든 영광과 권리를 뒤로 하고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라 주님의 복음을 위해 우리의 것을 포기하며 살 수 있는 주님의 진짜 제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늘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 성도님들 각자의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풍성한 은혜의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